극소노, 소노,
음! 아, 이거. 하.
중노,
아, 이거 자꾸. 와, 이거 진짜.
대노,
아! 저게 닿네.
극대노.
아, 이거를 다시 점프를 왜 못해? 어디론가 이동하는데? 해치웠나? 뭔가 최종 스테이지 같죠? 오케이, 저장. 아이, 뭐 이런 거는 쉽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건 하나씩 가면 될 것 같은데 굳이 무리 안 하고. 안전지대가 분명 있을 거 아니야. 없네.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아, 여기서 점프 한 번만 띄워주고 버텨주면 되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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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래쪽으로 먼저 가줍니다. 기다려주고 기다려주고 점프 한 번 하고 기다려주고 점프 한 번 하고 기다려주고 점프 한 번 하고. 이렇게 가면 너무 쉽잖아. 야호! 어! 마지막에 걔가 몹일 줄은 어떻게 상상도 못한 정체인데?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넘어가고 여기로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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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죠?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고 넘어가고. 아, 저게! 이제 어느 순간부터 대사가 사라지고 그냥 아, 으, 어, 아, 이게 이거밖에 대사가 안 나왔어. 집중하니까. 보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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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게 안 닿네. 아, 아, 너무 멀리 갔다 진짜. 이게 뇌의 한계야. 반대쪽을 놓칠 수밖에 없어. 양손잡이는 이거 잘할라나? 보내주고. 아! 짜! 짜! 나이스! 힘들 때 웃는 게 인류다. 이건 뭐야? 이건, 이건 뭐 또 개똥 같은 소리야! 아, 요런 느낌으로 같이 움직이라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줬으니까 저장 포인트 하나 또 줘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줬으니까 저장 포인트 주세요!
뭔 개소리야!
아, 구해야 돼? 와, 이것도 시간 제한이야? 자, 가볼게요. 하고, 어, 뭐야, 쫓아와? 안 돼, 살려줘! 살려줘! 어떻게 가는데?
A few moments later.
하나씩 천천히 할게요. 자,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레버 당겨주시고 레버 당겨주신 다음에 문 열어주시고 각자 이렇게 앞으로 진행해주시면은 오케이, 이렇게 나오고요. 길 열어주시고요. 얘도 길 열어주시고 문 열어주시고요. 보라색 빠져나오고 보라색이 위에 쳐주셔야 돼요. 쳐주시고 노란색도 안전하게 한 턴 기다렸다가 쳐주시고요. 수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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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시고 쳐주신 다음에 보라색 탈출해주시고 노란색도 탈출해주시면 야무집니다. 참 쉽죠? 이러면 마지막 저장 야무지게 완료. 가자, 마지막 스테이지. 어, 좋았다. Last one? Last one이면 저장 좀 시켜줘라. 미친 듯한 집중력, 미친 듯한 집중력. 일단 패턴 파악. 저렇게 네모나게만 놀죠? 가주시고 수구리, 수구리고 있으면 안 맞죠? 수구리. 오케이. 그리고 수구리. 수구리고 가만히 있고. 이거 아까 해봤잖아. 아까 해봤잖아. 할 수 있잖아. 오케이. 이 친구는 이렇게 해주고 수구리 해주고. 아! 고멘나사이. 필살 초코 먹어야겠다. 아니, 오징어 땅콩. 할 수 있어! 가자! 수구리! 수구리! 레버 당겨주시고 빨간색 살려주고 같이! 아, 슬슬 스트레스 받으려 그래. 뇌가 녹아내리고 있다.
극소노, 소노,
음! 아, 이거 하.
중노,
아, 이거 자꾸, 와, 이거 진짜.
대노,
아! 저게 닿네.
극대노.
아, 이거를 다시 점프를 왜 못해?
삭제해라, 애송이.
점프 뛰어주고 수구리.
수구리 대기해주고 점프한 다음에 오는 거 점프 뛰어주고 수구리 점프 뛰어주고 점프 뛰어주고. 오케이, 여기서 같이 하고 보내고 간 다음에 수구리 수구리 한 다음에 열고 여기 안전지대 얘만 봐. 보라색만 봐. 보라색만 보고 통과. 제발 저장, 제발 저장, 제발. 하나 더 있으면 안 돼요. 제발. 끝인가? 끝인가? 이야, 엔딩이다! 아, 쉽네. 그냥 하나 하나씩 하면 되잖아. 갓겜이네요. 하나 더 있으면 안 돼요. 자, 오늘 브레인 멜트다운 이렇게 플레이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근데 엔딩이 별거 없는 건 좀 아쉽다, 그지? 가자! 이제 하드가 열렸는데 하드 뭐가 다른지 볼까? 애들 속도 봐. 애들 속도 봐. 이건 한 개만 조종해도 지나가기 힘들겠는데? 와.